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지역 중에 하나인 Fullerton 지역에서 범죄율이 높은 지역과 낮은 지역은 각각 어디고, 그리고 인기 있는 학교는 어느 동네에 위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 두 지도는 Fullerton 지역을 색칠을 해 놓은 지도인데요. 여기 왼쪽은 범죄율 지도이고요. 범죄율은 진한 파란색으로 칠해진 동네일수록 범죄율이 높고 파란색이 연할수록 범죄율이 낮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학교 랭킹 지도는 보라색이 진할수록 인기가 있는 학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각각 지도에서 범죄율이 제일 낮은 지역 top 5를 적어 보았고요. 그리고 학교 랭킹도 top 5를 표시해 보았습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범죄율이 제일 높아 보이는 우측 하단 지역을 보시게 되면 학교 랭킹 지도에서는 학교 랭킹이 제일 낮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반면에 범죄율이 낮은 연한 파란색 지역을 보시게 되면 반면에 학교 랭킹은 랭킹이 높은 학교가 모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범죄율 지도에서 1번 동네를 보시게 되면 이쪽 지역인데요. 제일 안전한 동네라고 되어 있는데 학교 랭킹 지도에서는 오히려 인기 있는 학교 5위 안에 들지 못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동네만을 본다면 꼭 안전한 동네의 학교가 랭킹이 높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우선 전체적으로는 범죄율과 학교 랭킹 사이에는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지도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가운데 제가 빨간 선을 그려보았는데요. 이 가운데 빨간 선을 기준으로 위쪽 북쪽 동네가 남쪽 동네보다 전체적으로 범죄율이 낮고 학교 랭킹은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칠을 하지 않은 지도로 한번 다시 보시게 되면 가운데 빨간 선을 기준으로 Fullerton 북쪽과 남쪽이 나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북쪽 지역이 전체적으로 범죄율이 낮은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 가운데 이 길을 기준으로 북쪽과 남쪽을 나눠서 보시면 쉬울 것 같고요. 이 길 이름이 여기 빨간 선을 기준으로 왼쪽은 말번 Avenue라고 불리고요. 그리고 빨간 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채프먼 Avenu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번 Avenue와 채프먼 Avenue를 기준으로 북쪽과 동쪽을 나누어서 이제 집에 아이가 있으신 가족들일 경우에는 이제 집을 알아보시거나 학교를 알아보실 때 Fullerton 남쪽보다는 북쪽으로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